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먼저 이 기회를 주신 전광훈 목사님과 손상대 사회자 교수님 그리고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저는 윤석열 대통령을 탄핵하고자 하는 저들의 시도를 분쇄해야 된다는 말씀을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들은 지금 탄핵의 시동을 걸었습니다. 이 MBC 사태는 단순한 오보가 아닙니다. 그것은 기획된 것입니다. 2008년에 광우병 사태처럼 이제 먼저 MBC가 던지고 그것을 민주당이 받아가지고 이걸 또 시민단체하고 민노총하고 그리고 또 전교조하고 이것들이 준동을 해서 그러다가 나중에는 유모차 끌고 나오고 그리고 90 노인네가 지팡이 짚고 나오고 3살짜리가 엄마 손 잡고 나와서 무서워 어쩌고 하면서 윤석열 싫어 어쩌고 하면서 이렇게 해가지고 그야말로 이것들이 그야말로 스크럼을 짜고 풍선을 불어가지고 풍선을 막 부풀려가지고 말이죠. 윤석열 내려와라, 윤석열 내려와라 이렇게 하려고 지금 이것들이 기획을 하고 시동을 건 것입니다. 저것들은 지금 김건희 여사도 특검법을 해가지고 김건희 여사를 갖다가 반드시 감옥에 보내겠다는 주운동을 하고 있습니다. 저것들은 또 증인으로도 국정조사에 불러가지고 김건희 여사를 갖다가 흠집내고 김건희 여사를 반드시 주저앉히겠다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김건희 여사가 윤석열 대통령을 옆에서 도와서 윤석열 대통령이 국정을 잘하게 이렇게 하지 못하도록 하겠다는 것이 저들의 의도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번에 MBC는 말이죠. 여러분들이 아시는 바와 같이 혼자 이 기획을 하고 이 주운동을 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미 더불어민주당하고 짠 것입니다. 여러분, MBC가 방송을 하기도 전에 벌써 더불어민주당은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이 MBC가 말이죠. 그 본 방송도 아닌 유튜브로 만들어가지고 여기다가 미국이라는 것도 집어넣고 바이든이라는 것도 집어넣고 안 들리는 부분도 들었다라고 우기면서 자막을 조작해가지고 그거를 이제 내보내고, 그런데 엠바고를 어기면 안 될 것 같으니까 민주당한테 토스를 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민주당이 그걸 받아가지고 이제 박홍근이가 떠버리니까 그거를 이제 다시 받는 식으로 그렇게 짜고서 고스톱 치듯이 말이죠. 짜고 치는 고스톱처럼 그렇게 이제 윤석열 대통령이 미국에 가서 사고를 쳤다라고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서 말이죠. 미국에서 사고를 쳤으니까 큰일 났다, 큰일 났다라고 하면서 오히려 이거를 갖다가 외국에 타전하고 외국에서 또 이제 어떤 기사가 실리면 그걸 다시 받아가지고 미국에서는 이렇게 이렇게 난리가 났다는 식으로 우리 국민을 혹세무민하고 있는 것입니다.
더군다나 뒤로는 백악관과 미 국무부에 이메일을 보내가지고 무슨 여기에 대해서 논평을 해달라. 오히려 말이죠. 미국에서 어떻게 했습니까? 노 코멘트라고 말했습니다. 미국은 논평하지 않겠다. 그러면서 또 뭐라고 말했습니까? 한국과 우리의 관계는 스트롱, 스트롱, 강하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미국은 전혀 오히려 MBC 이런 주운동에, 더불어민주당의 이런 주운동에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게 오히려 우리나라라고 하는 자들이, 이 자들이 과연 우리나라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 자들이 과연 우리의 어떤 동료 국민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이 자들이 오히려 윤석열 대통령을 반드시 죽이겠다는 그런 어떤 음험한 어떤 음모를 꾸미면서 나라의 어떤 동맹관계를 해치고 그래서 국민을 해치는 이런 짓을 벌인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태는 우리가 단순하게 바라보고 넘어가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여기에 경각심을 가져야 됩니다. 저들이 지금 제2의 탄핵을 지금 준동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들은 한번 고기 맛을 봤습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또 그 고기 맛을 보고 싶은 것입니다. 하지만 우리는 절대로 두 번 당하지 않습니다. 한 번 속으면 바보지만 두 번 속으면 이거는 바보 정도가 아니라 그야말로 완전히 바보 중에 바보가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따라서 이번에는 MBC를 갖다가 우리가 폐방시켜야 됩니다. 충분히 시킬 수 있습니다. 저 MBC 말이죠. 이번에 완전히 저 MBC를 갖다가 그냥 쓰나미처럼 우리가 쓸고 훑고 지나가야 됩니다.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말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 힘을 합해가지고 이번에 MBC를 갖다가 길들이고, 아니 길들인 정도가 아니라 완전히 없애버리고, 그리고 더불어민주당도 MBC하고 공작을 한 당이기 때문에 이 당의 가치를 인정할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200만 국민의 힘 당원 운동을 해가지고서, 그 1000만 조직을 해가지고서 반드시 여러분 다음번에 2024년에 200석 해가지고 대한민국 올바로 똑바르게 바꿉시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마치겠습니다.